안녕하세요, 양과자입니다. 어, 여러분들, 저는 예전에 만성염증을 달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비염뿐만 아니라 피부 트러블, 만성피로, 몸 여기저기가 아팠죠. 그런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떻게 좋아졌냐? 저탄수화물 식단도 저한테는 중요했지만 만성염증에 큰 영향을 준 게 나쁜 기름을 배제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기름기 많은 후라이드 치킨이나 튀김, 팝콘, 감자칩 같은 거 먹은 다음 날이면 어김없이 얼굴에 뾰루지가 올라오고 평소에 안 좋았던 염증 증상이 심해지는 경험 말이죠. 그런데 감바스 같은 오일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오히려 피부가 좋아집니다. 같은 기름인데 이상하죠? 그럼 어떤 기름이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나쁜 기름이냐? 자, 보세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먹는 기름들이 나옵니다. 빨간색은 포화지방산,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은 불포화지방산이 얼마만큼 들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염증 때문에 가장 신경 써야 하는 기름이 바로 초록색, 파란색이 많이 들어있는 들기름, 콩기름, 옥수수기름, 참기름, 카놀라유입니다. 왜냐하면 산패가 엄청 잘 되기 때문이에요. 왜 이들이 산패가 잘 되냐? 지방의 구조를 보시면 글리세롤 한 분자 옆에 갈비뼈 같이 지방산 세 분자가 붙어 있습니다. 이 갈비뼈 같은 세 개의 지방산 구성이 포화지방이 맞냐 불포화지방이 맞냐에 따라서 이 기름이 염증을 얼마나 일으킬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포화지방산은 말 그대로 포화가 돼서 뭐가 끼어 들어갈 틈이 없어요. 엄청 안정적이게 보이죠. 그런데 불포화지방산은 이렇게 곳곳에 빈자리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는 이 빈자리에 산소가 붙어서 기름이 산화된다는 겁니다. 이 말은 산소가 결합할 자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산화에 취약한 기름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까다롭게 골라 먹어야 하는 기름이 바로 다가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기름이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다시 그림 보시면 다가불포화 지방산이 초록색, 파란색인데 그게 많은 기름이 들기름, 콩기름, 옥수수기름, 참기름, 카놀라유입니다. 우리가 영양제로 먹는 오메가쓰리도 이 파란색 다가불포화 지방산입니다. 그래서 원료의 산패도도 따지고 혹시 여름에 택배 배송 중에 고온에 노출될까봐 걱정도 하고 받으면 또 냉장 보관하면서 먹기도 하죠. 그런데 오메가쓰리 영양제는 그렇게 신경 써서 주문하고 골라 먹으면서 우리가 식사로 먹는 기름은 같은 다가불포화 지방산인데도 불구하고 별 생각 없이 고르고 소비하고 있습니다. 오메가쓰리처럼 식용유도 같은 기름이고 먹는 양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건 역시 산패가 안 된 기름으로 잘 골라야 합니다. 저는 일단 열을 가하는 식용유로는 다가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콩기름, 옥수수기름, 카놀라유를 안 씁니다. 뭐 열에 약하기도 하고 유기용매 추출에 지엠오 이슈까지 있어서 더 그렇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리할 때는 저 기름들 대신에 올리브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여러 제품 중에 골라서 기름 추출 공정에서 산패도가 낮도록 좋은 압착으로 골라 쓰고 있죠. 그런데 여기 들기름하고 참기름은 한식을 먹는 사람으로서 안 쓸 수가 없는데요.
이들을 대체할 기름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고 있냐. 기름을 짤 때부터 산화가 최대한 안 일어나게 제대로 짠 제품을 찾아서 먹고 있습니다. 들기름, 참기름은 일단 깨를 볶을 때부터 열을 받으면 그 안에 있는 기름이 산화가 아주 쉽게 되고 기름을 짤 때도 열 때문에 산패가 되기 쉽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참기름, 들기름 마트에서 파는 대기업 제품 드신 분 계실까요? 아니면 방앗간에서 볶아서 짠 거 드시는 분 계실까요? 아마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안 됩니다. 제발 그러지 마세요. 염증 생깁니다. 염증 걱정 없는 참기름, 들기름 고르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저온에서 볶은 깨를 사용한 제품을 고르세요. 깨를 고온에서 볶으면 기름도 많이 나오고 고소한 맛도 증가해서 대기업이나 방앗간이나 모두 그렇게 짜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깨를 고온에 볶고 고온에 짜내면 다가불포화 지방산은 어떻게 될까요? 이미 산화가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깨가 볶다 못해 갈색으로 타면 이 차 독성 물질이 생성되는데요. 발암물질인 벤조피렌도 그 중에 하나죠. 그래서 갈색의 참기름과 들기름을 제발 사지 말고 드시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기름을 계속 드시면 몸에 염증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는 저온에서 추가로 원적외선으로 볶은 제품이 더 좋습니다. 불을 사용해서 볶으면 깨가 고르게 볶아지지 않고 겉은 타고 속은 안 익어서 기름을 짰을 때 고소한 풍미를 제대로 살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원적외선은 안과 밖이 골고루 익게 해주기 때문에 맛과 향, 게다가 영양 성분까지도 잘 살아있을 수 있는 거죠. 마지막 셋째, 어두운 병에 담겨있는 제품을 고르세요. 이건 올리브유 고를 때도 저희가 추천드리는 방법인데요. 기름류는 빛에도 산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마트에서 투명병에 들어있는 제품을 저는 구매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참기름, 들기름은 이 올리브유보다도 더 산화가 잘 되기 때문에 어두운 병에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추가로 발암물질인 벤조피렌 함량에 대한 검사까지 한 제품이면 더 좋겠죠. 저는 이 기준에 들어온 제품을 국내에서 딱 하나 봤습니다. 그래서 지방시 멤버들이 애정하는 제품인데요. 바로 쿠엔즈 버킷이라는 참기름 들기름입니다. 저희가 이 제품을 오 년 전 팟캐스트 할 때부터 좋아했었고요. 얼마 전 처음으로 용기 내서 공동구매 요청을 드렸었는데 흔쾌히 승낙해 주셔서 여러분들께 좋은 가격으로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저희는 이 회사의 대표님을 한 번도 만나 뵙지 못했지만 좋아합니다. 바로 세바시 강연 영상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안 된다고 하는 것을 되게 하는 방법, 위에 카드 눌러보시면 그 영상을 보실 수 있는데요. 건강하고 바른 제품을 만들려는 대표님의 고집이 이 제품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중에 판매하는 일반 제품에 비해서 참기름에서 항산화 성분인 리그난 함량도 이렇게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쿠엔즈 버킷은 참깨를 오래 볶으면 나오는 발암물질인 벤조피렌이 기준이 식품 공정에서는 이 피피엠 이하거든요. 근데 쿠엔즈 버킷은 거의 검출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산화나 변질에 신경 써서 오일을 짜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깨를 짜고 나온 깻묵으로는 화장품, 크래커, 동물 사료 등으로 활용해서 이에스지 경영도 실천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쿠엔즈 버킷은 저온 압착 참기름 들기름뿐만 아니라 생들기름과 생참기름도 있습니다. 저는 한식 요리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이 제품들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부면에 들기름을 맛간장 김과 함께 비벼 먹기도 하고요. 버섯을 참기름과 소금에 찍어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소고기를 구워서 찍어 먹을 때도 염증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기름입니다. 특히 생들기름은 은은한 맛과 향이 너무 좋고 토마토와 잘 어울리기 때문에 토마토가 들어간 샐러드를 먹을 때 소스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야외 활동에도 걱정 없이 들고 다닐 수 있는 휴대용 포장도 있으니까 해외를 가시거나 캠핑을 가서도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산패된 기름은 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그런 염증들은 암, 고혈압, 죽상동맥경화증과 같은 질환들이 쉽게 발생할 수 있게 만듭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찬장을 확인해 보시고 염증을 일으키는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가지고 계신다면 다음 구매에서는 이런 참기름, 들기름으로 꼭 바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